안녕하십니까. 지금부터 기후변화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요. 아마 보시면 아마 더 놀라실 것 같아요. 더 놀라실 것 같아요. 캐나다에서요, 산불이 났는데 지금 난리예요. 올 들어서 사백 건이 났는데 얼마나 심하냐면 그게 한 천 킬로미터 떨어져 있는 뉴욕까지 지금 하늘이 온통 뿌옇대요. 대기 오염 경보가 떨어졌어요. 캐나다 기후변화로 고온건조 심해져 산불이 더 자주 맹렬해져. 미 캘리포니아 산불, 캘리포니아도 산불이 무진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플로리다에는 폭풍에 주택 파손 늘어가지고 보험사들이 파산을 한대요. 보험, 보험, 보험료들은 원래 예상 사고율 그거를 장기적인 데이터를 가-, 가지고 감독 당국의 어떤 지도 하에, 아, 요 정도 사고 나겠다 해서 보험료를 받아가지고 이렇게 한, 이게 기후변화 때문에 엄청 그 예상을 초과한 재해가 지금 발생하고 있다는 거를 눈으로 보여주는 거예요. 산불 얘기가 쭉 나오는데요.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온도가 산업혁명 때보다가 지금 영 점 칠오 도인가 얼마 오른 거거든요. 그렇게 올라도 지구가 불타고 있잖아요, 지금요. 저번에 언제 제가 그런, 이게 산불 나는 게 기후변화 때문에 그렇다고 말씀을 드렸더니 어떤 분이 댓글에, 야, 그거 증거 있냐. <laughs> 아, 더 이상 무슨 증거가 필요해요. 증거가 더 차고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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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해야 돼요? 자, 이제 쭉 말씀드릴게요. 이 화면에 보시면 뿌예요. 미국의 자유의 여신상이 연기 속의 여신상이 됐어요. 자유의 여신상 힘들어 죽겠어, 지금. 숨을 못 쉬어, 숨을 못 쉬어. 어? 나중 되면 진짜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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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스갯소리지만 여기 뉴욕의 자유의 여신상 상을 보면요. 이분께서 위에 이렇게 뭘 들고 계시잖아요. 저기 손에 들고 계신 게 뭐죠?
횃불.
그죠? 그죠? 이제 불 들고 있으면 안, 안 되고 소방호스 들고 계셔야 될지 모르겠네. 진짜. 자유의 여신상이. 불 안 돼. 불 조금 더 올라간다니까. 불똥이라도 튀면 맨하탄 마천루 스카이라인은 오후부터 시장, 시야에서 사라졌대요. 제가 그, 거기 갔다 온 게 자랑이라고 제가 말씀드린 건 아니고요. 제가 뉴욕을 진짜 여러 번 방문했었어요. 시간이 다르게 갔는데 거기는 바닷가 도시거든요. 그, 그래서 차들이 그렇게 많고 인구가 많은데도 불구하고 하늘이요, 맑아요. 맑아요. 센트럴파크 공원에 가면 정말 서울의 어떤 공원보다 맑아요. 꼭 그 저기 뭐라 그래야 되나, 이렇게 어디 저 강원도 어디 어? 우리로 치면 그런 것처럼 그 위에 대기가요 맑아요. 그래서 일광욕 즐기기도 괜찮고 기후도 괜찮고. 그게 바닷가에 있는 도시거든요. 뉴욕이 우리로 치면 부산처럼. 음? 근데 전체가 평평해요. 거기서부터 보스턴까지 가는 거기가 산이 거의 없고 그냥 넓은 그 평야지. 그런데 막 숲이 우거져 있고 나무가 되게 많아요. 그리고 나무가 많으니 공기 질이 나쁠 리가 없는 거죠. 그리고 거기 그 편서풍이 이렇게 분다고 이렇게 생각을 해 보면 동부에서 바람이 부는 게 아니고 저 대서양 쪽에서 바람이 불어오는 거잖아요. 뉴욕의 서, 서쪽에는 뭐가 있겠어요? 바다가 있는 거잖아요. 어, 그러면 어떻게 오염물질이 바다에서 날라 들어오는 오염물질은 없는 거잖아요. 저번에 부동산 강의할 때도 말씀드렸지만, 그래서 그쪽은 바람이 저, 저쪽 바다 쪽에서 이쪽으로 불어오니까 뉴욕의 하늘은 항상 맑다고요. 맑아요, 맑아. 업의 본질상 맑아. <laughs> 그럴 수, 맑을 수밖에 없, 없다고요. 그런데 지금 자유의 전장이 지금 이러고 뿌옇잖아요. 뿌예요, 지금. 응? 또 밑으로 좀 내려가면 코드 레드가 경보가 울렸다고 뭐 그래. 캐나다에 일어나는 산불이 뉴욕에서 최소한 칠백에서 천 킬로미터 떨어진 캐나다 오타와와 토론토, 퀘벡을 뒤덮은 산불 연기가 미국 국경에 위치한 매사추세츠, 그러니까 여기 북쪽이죠. 미시간, 미네소타는 약간 중간 지역이죠. 더 남쪽에 있는 펜실베니아, 오하이오, 노스캐롤라이나까지 내려오면서 대기오염 경보가 생겼대요. 자, 그러면 이 산불의 원인이 돼서 나오는데요. 이번 캐나다 산불은 이례적으로 사백 곳에서 동시에 발생했대요. 이래도 기후변화 때문에 생긴 일이 아니라고 그러겠어요? 어디에, 어디, 어디 뭐, 우리, 우리나라로 치면 논두렁 태우다가 뭐 이렇게 산, 산불이 진화, 그게 아니잖아요. 사백 곳에서 동시에 발생했대요. 그 중에요, 이백오십 곳이 통제 불가능할 정도로 불길이 맹렬해서 다음 주까지 역대 최악의 피해를 기록할 것으로 예상된다. 이미 지난 주말부터 총 삼만 삼천 킬로미터 평방미터를 태웠는데 이는 지난 십 년간 캐나다 산불 피해 면적의 열여덟 배에 달한대.
열여덟 배. 지난 십 년간에 보자. 씨엔엔은 지구 평균 기온이 오르고 습도가 감소하면서 산림을 건조하게 만들어 산불이 잦아지는 것은 캐나다뿐만 아니라 각국에서 급증하고 있는 현상이다. 캘리포니아 거기도 되게 건조하거든요. 거기는요, 비가 거의 안 와요. 진짜 기후가 거기도 막 엄청 좋아요. 비가 많이 안 와요. 그리고 거기는 이제 물 부족으로 엄청 시달릴 거야. 그리고 그 위에 후버댐, 저 콜로라도에 있는 그걸 막 서로 막 땅 따먹기가 아니라 물 따먹기 하고 있어. 물 사용권, 물 쿼터 만들어 주별로 싸우고 난리 났어, 지금. 보험 시장이 큰 타격을 받았대요. 밑에 보면 가장 인구가 많은 캘리포니아의 폭염과 가뭄, 산불, 홍수 등이 번갈아 기후재난에 이런, 그래서 여기 있는 대형 보험사 스테이트팜은 지난달 말 산불 등으로 인한 보험금 지급의 부담이 너무 커졌다는 이유로 캘리포니아 최대 사업인 주택 손해보험 신규 판매를 중단해버렸대요. 잘했다, 진짜. 진짜 이 회사는 리스크 관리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예측 불가능한 일이 너무 많이 생긴 거예요. 전통의 보험 산업들이 그동안 감내했어야 될 그 보험 사건 이벤트가 발생할 확률이 통계적으로 딱 계산돼 나오거든요. 그 범주를 지금 벗어나고 있는 거라고요. 허리케인이 빈발하는 플로리다에서는 최근 이, 삼 년 내에 주요 주택 보험, 손해보험사들이 출파산했대. 민간 보험 시장이 무너지자 플로리다, 루이지애나 등 남부주 정부에서 운용하는 보험공사가 주택보험을 떠맡고 있는데, 그러니까 주정부에서 하는 거죠. 역시 보험 지급이 너무 커지면서 공적 자금을 투입하는 등 재정 불안 상황을 초래하고 있다. 기상이변은 주택보험 가입자들도 당연히 보험사들이 돈, 돈 내라고 그러겠죠. 어? 부담도 가중. 미 연방재난청이 우-, 운용하는 주택공보험은 현재 연평균 팔백팔십 달러를 받고 있지만 최근 기난, 기후재난을 감안한 보험료 개편안에 따르면 천팔백 달러. 두 배 이상 늘었다. 나중에 더 올려야 될지 몰라. 이 팔백에, 그러니까 팔백팔십팔을 구백으로 잡고 그냥 반올림해서 퉁쳐. 구백이 천팔백 되면 곱하기 이인 거잖아. 보험료가 곱하기 이가 돼버린 거야. 그만큼 기후재난의 확률이 통계적으로 두 배 증가했다는 거를 여실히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거 제, 재밌는, 진짜 재밌는 거 하나 말씀드릴게요. 이, 이제 이건 동부는 그 대신에 물은 많아. 근데 미국 서부나 이쪽으로 가면요, 물이 진짜 귀하거든요. 여기 보면 그 왜 우리 서부 영화 보면 막 항야, 막 서부 소년 막 빵빵 총 쏘고 그거 나오는 거기 다, 다 이렇게 항량하잖아요.
애리조나주는 지난 일 일 가뭄 장기화와 물 남용에 따른 지하수 부족 때문에 신규 건물 주택 건설을 삼 년간 하지 말라 그랬대. 그 대신에 하게 해주는데 신축을 하려면 백 년간 <laughs> 사용할 수 있는 지하수량이 있다는 걸 건축주가 입증해야 된대. 아이고, 애리조나에 집 짓기 진짜 어렵겠다, 그죠? 일단 지하수 있는 데를 가야 돼. 근데 지하수의 양도 또 그, 그걸 평가해주는 어떤 회사들도 또 존재하니까. 자, 그렇고. 자, 기후변화 시리즈입니다. 오늘, 다 오늘 나온 뉴스예요. 북극 해빙이 모두 사라진다. 자, 여기요. 겨울이면 바다가 얼어붙고 여름엔 녹아서 둥둥 떠 있는 게 이게 북극 해빙인데, 이거를 국내 연구진이 발표한 거예요. 오늘 국내 연구진이 이끄는 국제 연구팀이 천구백칠십구 년부터 이천십구 년까지 관측 데이터를 분석하고 다중기후 모델 시뮬레이션을 해봤더니 온실가스 영향이 예상보다 강하게 작용했다. 민승기 교수님이세요. 어, 포항공대 환경공학부 교수님이세요. 음, 훌륭하신 분 보시니까. 포항에는 우리 이차전지도 잘하는 회사들이 많죠. 어, 우리 얼른 이차전지 특화 그 단지로 새만금과 함께 됐으면 좋겠어요. 관측, 관측에서 나타난 북극 해빙 감소와 기후 모델에서 시뮬레이션한 해빙 감소를 비교해 본 결과 기후 모델들이 전체적으로 관측보다 약하게 해빙을 녹이는 걸 확인했고요. 이것을 이용해서 미래 전망 결과를 보정해 줬더니 실제로 해빙 소멸 시점이 기존 연구 결과보다 십 년 정도 앞당겨졌대요. 자, 그러면 온실가스 배출 추세가 여기 시뮬레이션에 이렇게 한 거죠. 추세가 지금처럼 계속된다면 이천삼십 년 구월에는 북극 해빙이 모두 사라진다. 앞으로 육 년, 칠 년 뒤에. 그게 사라지면 무슨 일이 생기냐면요. 첫째는요, 바닷물의 높이가 높아져요. 두 번째는요, 기후, 기후 패턴이 달라져요. 얼음 위에 있는 공기는 차가울 거 아닙니까? 우리가 사계절이 있고 하는 게 물론 지구에 이것도 있지만 이 제트기류 영향도 우리가 많이 받잖아요. 북극의 얼음이 다 녹으면 우리나라 훨씬 추워집니다. 겨울에는. 여름에는 훨씬 더 더워집니다. 기후에도 영향을 미쳐요. 그 다음에 지구 온도 자체에도 영향을 미쳐요. 흰 얼음은요, 태양빛을 구십 퍼센트 이상 반사해요. 열을 십 퍼센트만 지구 표면에 남겨놓는다고요.
그, 그게 다 사라지고 바닷물이 되면 바닷물은 색깔이 희지 않잖아요. 푸르스름하잖아요. 아마 열을 한 칠십 퍼센트 정도는 다 흡수할걸요? 반사시키는 게 바닷물이 그렇게 많이 반사를 안 한다고요. 그리고 바닷물은 한번 뜨거워지면, 물은 뜨거워지면 식기까지 시간이 많이 걸려요. 육지랑 다르게. 그래서 왜 우리가, 우리 배웠잖아요. 예전에. 밤에는 바람이 이렇게 불고 낮에는, 낮에는 이렇게. 기후가 달라졌네요. 어, 지구 온도가 올라가는 거예요. 그리고 또요, 생태계의 파괴가 일어날 거예요, 아마. 일단 북극 곰들은 이제 갈 곳이 없어, 정말. 어. 아니, 북극 곰들이 사냥을 해야 먹고 사는데, 사냥을 하려면 그 얼음, 얼음 조각 위에 다 숨어가지고 있다가 거기 그 물표범 뭐 이런, 이런 것들 올라오면 그거 잡아먹고 살잖아요. 얘들이 이제 사냥터가 다 사라지는 거예요. 얼음이 없으면. 이제, 이제 캐나다 주민들 큰일 났어, 이제. 그거 막 수시로 곰이 막 나타날 것 같아요. 이게요, 제가 지금 웃자고 하는 얘기가 아니고요. 이천삼십 년 구월이면 얼마 안 남은 거예요. 전기차를 이 정도 속도로 해서 안 된다니까요, 진짜. 제로백 얼른 얼른 해야 된다고, 우리가. 이게 북극 얼음이 다 사라지면 연구 결과에 따르면 남극하고 북극에 있는, 특히 남극은 땅 위에 얼음이 지금 덮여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게 만약에 다 사라지면요, 바닷물의 높이가 육십 센티미터 올라갑니다. 부산 해운대, 특히 상해 이런 데 큰일 났어요. 상해는 가보시면 상해에서는 자전거 타기 되게 좋아요. 오르막 내리막이 거의 없어. <laughs> 그건 전, 전 도시가 평탄해, 평탄해. 뉴욕도 그래. 바닷가의 도시들이 대부분 다 그래. 산이 없어. 뉴욕도 이제 진짜 고생할 거예요. 그리고 엄청난 기후재난이 닥칠 거예요. 사-, 아마 상상도 하기 싫은 일들이 지금보다 훨씬 산불이 더 날 거고, 산불이 난다는 거는 여기 지금 캐나다예요. 동시다발로 사백 군데 불이 났대잖아. 그러면 그 식물들이 뜨거운데도 불이 안 나게 되도록 얘들이 진화를 하겠죠, 그죠? 그 뭐 예를 들어 불이 안 나게 하는 잎을 지들끼리 진화하거나 그런데 아마 일억 년, 수억 년 걸리겠지요. 우리는, 우리는 뭐, 우리는 다 죽고 없어, 그때 되면. 그리고 요 밑에 이제 아이피씨씨 육 차 보고서 뭐 이런 여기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것도 뭐 전에 제가 기후에 대해서 한 말씀드렸던 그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얼른 빨리 해야 된다. 자, 그리고 또 요 기후와 관련해서 마지막 어, 기사 하나 할게요. 자, 이것도 오늘 나온 기사예요. 중국이 이대로면 삼십 내에 물에 잠긴다. 해수면 상승 직격탄. 그래서 중국 지디피가 십 퍼센트 줄어들고 뭐 이런 내용들이 이 안에 있어요. 뭐 시간 관계상 요거는 각자 한번 그 봐, 봐보시고요. 네, 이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상해가요, 진짜 지대가 낮아요. 지대가 진짜 낮아. 중국 상해를 가, 가보시면 뭐 요런 구름조차 거의 없고 그냥 평탄해, 평탄해. 어, 평탄해. 그러니까 어, 그게 늪지대로 변할 위험도 있다는 거예요. 바닷물이 지금처럼 올라가기 시작하면. 지금 현재는 일 년에 삼 밀리미터, 삼 점 몇 밀리? 어. 아, 사 밀리미터다. 구십사 년 이후 매년 평균 사 밀리미터 상승하고 있대요. 예? 세계 평균은 삼 점 사인데 중국은 사 밀리미터가 증가하고 있다는 거예요. 중국 해수면이 십 밀리미터나 더 높아져 있대요, 지금요. 예? 이게, 이게 지금 뭐 양극재를 쇼타니 뭐가 셀을 더 사야 되니 지금 그거, 그거 그럴 때가 아니라는 거예요, 지금. 지금 얼른 얼른 해야 된다고, 얼른 얼른 진짜. 이거 심각하다고, 심각해. 이에 대해 이코노미스트는 해안가는 지역마다 기후온난화 해수면 상승 속도가 다르다. 중국은 다른 국가보다 불행한 상황에 놓인 것이다 라고 꼭 꼬집었고, 더 큰 문제는 중국의 주거지역이 대부분 해안가에 밀집해 있다는 거예요. 덩샤오핑 집권 이후 천구백칠십 해안가에 있는 도시가 개발되자 인구도 그쪽으로 몰려갔대요. 중국 각 지방정부의 대대적인 간척 사업도 이런 추세에 기름을 부었고, 그래서 해수면 상승은 중국 경제에 막대한 피해를 줄 수가 있다. 영국의 기후변화위원회와 중국 기후변화 전문가 단체가 공동으로 작성한 보고서에 따르면 탄소 배출량을 현재 수준을 계속 유지할 경우 이천오십 년에는 삼십이조 위안에 달하는 중국 지디피가 증발할 수 있다. 중국 자기들이 분석한 거예요. 영국하고. 응? 같은 해 중국 예상 지디피의 십 퍼센트라는 거예요. 십 퍼센트. 하, 참 진짜 급해 정말. 어? 해안가 도시는 중국 경제의 심장부와 같은 역할을 한다. 대표적으로 상해 중심 상하이는, 상하이도 해안 도시다. 상하이의 도시 대부분이 저지대에 있으며 가장 높은 곳도 해안 육 미터에 불과하다. 이거 진짜 평평해요. 자전거 타기 좋다니까요, 정말. 어? 오르막이 없어. 어. 진-, 진짜요. 우리, 어휴, 자전거 무지 많이 탄, 요즘 어쩐지 모르겠다. 몇 년 전까지 자전거 무지 많이 탔어. 도시 일부가 침수될 가능성이 불-, 침수 피해가 아니더라도 해수면 상승으로 인한 불안정해질 기후가 해안가 도시에 악영향을 줄 수 있다. 동부, 남부 해안은 매년 열두 개의 태풍에 노출돼 있다. 지구 온난화로 바다가 따뜻해지면 태풍의 강도와 빈도도 모두 심각해진다. 그래서 이제 시진핑 국가 주석께서 이천이십 년까지 뭐 유엔 총회에서 탄소 중립을 하겠다, 뭐 이렇게.
아, 급해요. 정말 급하다. 우리도 서해안 쪽에 가면요, 며칠 전에 또 불행한 일이 하나 있었잖아요. 밤에 해루질 가셨던 분이 그 만조가 빨리 들어와가지고 그날 못 나오셨대요. 생각보다요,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것보다가 훨씬 가까이에 위기가 와 있어요. 그리고 이거는 돌이키기가 어려워 보여요. 각국의 정부들은요, 그 어떤 정부가 집권을 하든 간에 기후변화에 대응하기 위한 노력을 멈출 수가 없어요. 특히 소득 수준이 높은 미국, 거기가 지엔아이가 칠만 불이 넘잖아요. 중국의 일곱 배예요. 거기 국민들이요, 지금처럼 자주 토네이도에 태풍에 산불에 노출되면요, 생각이 다 달라진다니까요. 전기차 훨씬 빨라질 거예요. 지난 사월에 미국에서 이천삼십육 년까지 전기차 전환율을 육십칠 퍼센트로 가자고, 그리고 세부 조항들은 아직 확정이 안 됐어요. 그게 이제 유월경이면 또 발, 이제 곧 발표할 때 됐네. 그거 발표되면요, 전기차 또 한 번 오를 거예요. 어, 진짜. 어, 우리 또 이차전지 섹터에 또 한 번 큰 모멘텀이 될 거고. 이거를 마냥, 그러니까 우, 우, 이제 제가 하는 일은 여러분 돈 벌게 해드리는 게 저의 정의예요. 정의인데, 이거 제가, 제가 기뻐하면서 이 뉴스를 말씀드린 게 아니에요. 저나 우리 여러분들은 그래도 뭐 빵빵하게 좀 높은 지대에 살면서 돈 열심히 벌어서, 음? 그 뭐 에어컨 빵빵 떼고, 어? 좀 이렇게 잘 피해 다니면 우리 살지 몰라. 여러분들이 놓은 애들은 어떡할 거냐고 도대체. 정말 진짜 힘들다고. 그리고 우리 저, 아이고, 아, 이, 이상으로 기후에 관련된 그, 그걸 강의를 마치고자 합니다. 산불은요, 아, 나 그, 이거 보면요, 그 저기 성경책에 나오는 막 그 있잖아요. 막 이렇게 뭐 이렇게 노아의 그 대홍수 시대 막 다 쓸어가는 것처럼 진짜 산불이 동시에 어떻게 사백 군데에서 불이 나나요? 진짜 이거, 이걸 그 사백 군데에 어떤 사람이 동시에 어떻게 그 불을 지르겠어요? 불가능하잖아요. 이거는 기후가 높아져서 그런 거예요. 이게 우리, 우리 지구상에 있는 산천 초목들은 이 정도 온도에 진화가 안 돼 있는 거야. 아, 진화가 안 돼 있어서 앞으로 영 점 칠오가 아니라 일 점 이오 도까지 오르는데 앞으로 몇 년 안 남았대잖아요. 전에 아이피씨씨 기후 육 차 보고서에도 보면 그게 이천, 이천삼십이 년인가 뭐 그때가 되면 일 점 이오 도 오른대잖아요. 그러면요, 불이 이 정도로 나겠냐고요. 엄청 많이 난다니까요. 더 많이 난다고. 더 많이 난다고. 그리고 지금이요, 겨울 봄철이 아니잖아요. 초목이 푸를 때잖아요. 캐나다, 미국 그 동부로 가면요, 진짜 푸, 푸르러요. 도로 옆이 전부 숲이에요. 그, 그런데 거기다 불이 난단 말이에요. 거기다 불이 난, 사백 군데나 불이 난다니까요. 여러분 심각한 거예요. 이거 진짜 심각하다고. 아이고, 진짜 좀 빌어야 돼, 빌어야 돼, 빌어야 된다고. 바닷물은 더 올라가고 있고, 북극은 녹는다고 그러고, 북극 녹으면 그것 때문에 태풍도 올 거고, 바닷물 부피 더 커질 거고, 지구에 남아있는 열은 더 많아질 거고, 빛이 반사 안 될 거니까 기후의 패턴도 달라질 거고, 유일하게 좋은 거는 이제 배가 유럽 갈 때 수에즈로 안 가고 북극으로 다니겠네. 그거 하나는 에너지에 좀 절약될지 모르겠습니다. 하, 이상입니다. 음, 마치겠습니다.